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28장 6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 굽게 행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아멘. 성실한 삶의 가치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은 가난한 것과 부유한 것, 그리고 성실하게 행하는 것과 굽게 행하는 자를 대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말씀에는 우리의 삶에서 이 가치의 두 가지 가치 기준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가치의 우선순위, 진정한 가치가 어디에 있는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두 세계 가운데 한 세계, 하나님이 창조하신 두 세계 가운데 한 세계를 살고 있습니다만, 이제 거듭남으로 말미암아 두 세계를 동시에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과 비그리스도인, 이것은 이제 거듭남을 기준으로 이야기하는 것이죠. 거듭난 사람과 거듭나지 않은 사람, 그것의 차이점이 무엇인가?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육체를 가지고 이 지상 세계를 살아가는 사람들이고, 또 거듭난 사람은 우리 육체와 또 거듭남으로, 다시 말해 성령과 함께 이 세상을 살면서 동시에 하늘나라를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과 비그리스도인의 차이입니다. 그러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과 이 세상과 또 하늘나라를 동시에 살아가는 사람의 차이점이 무엇이겠는가? 가치의 차이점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제시되고 있는 첫 번째 가치 기준은 가난한 것과 부유한 것입니다. 그래서 가난한 것과 부유한 것 가운데 어느 것이 더 가치가 있는 것인가? 어느 게 더 좋은 거냐 이 말이죠. 그건 당연히 부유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유한 것은 가난한 것보다 더 낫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더 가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유한 삶을 더 추구하게 되죠.
그런데 또 하나의 다른 가치 기준을 제시합니다. 그것은 성실하게 행하는 것. 여기서 성실하게라고 번역한 이 말은 톰, 완전함, 무흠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성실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흠이 없음을, 흠 없이 완전한 것을 말하는데, 행하는 자, 여기서 행하다 하라크입니다. 그러면 성실하게 행하는 자. 여러분, 성실하게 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그것은 절대적인 성실함이 아닙니다. 상대적인 성실함입니다. 각자가 가지고 있는 완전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육체를 가지고 살아가는 동안은 상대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주관적 성실함입니다. 의로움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반대로 불성실한 것이나 악함도 그것도 상대적이고 주관적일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성실하게 행한다 할 때 행하다 하라크, 걸어가다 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 사용되는 이 동사 가운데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하는 동사가 이 하라크라고 하는 말인데, 특히 이제 모세 오경에서는 이 하라크라고 하는 이 단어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목적지 가나안을 향해서, 그리고 그것이 영적으로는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살아가는 때, 그때 걸어가다 할 때 이 하라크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 근데 그거에 이제 반대되는 말이 야라드, 내려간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야라들은 세속적이고 육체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하고, 하라크라고 하는 것은 영적이고 천상적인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러면 여기서 성실하게 걸어간다, 성실하게 걸어가는 자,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이겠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성실은 이런 도덕적이고 인격적인 성실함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제 잠언의 이제 끝부분에 와 있는데, 끝부분에 오면서 느끼는 것이 뭐냐면 종말론적인 적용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실하게 걸어간다 라고 할 때 이 성실하게 걸어가는 그것은 사실은 부활을 향하여 가는 것이고, 이것은 구원의 길을 따라서 가는 거죠. 이게 사실은 이 구원의 길이 뭡니까? 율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바로 뒤에 7절에서 율법에 대한 이제 언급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율법을 따라서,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내어주신, 보여주신 삶, 이거를 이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 그러니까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 이것이 성실하게 걸어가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가난한 것과 성실하게 걸어가는 것, 이것이 한 쌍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유한 것과 굽게 행하는 자, 뒤에 이제 행하는 자라고 되어 있는데 뒤에는 이제 길로 길입니다. 데레크. 똑같이 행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여기는 데레크입니다. 그러면 상반절에 성실하게 행하는 것, 그러니까 성실하게 걸어가는 것과 하반절에 굽게 걸어가는 것, 굽게 행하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굽은 길을 가는 겁니다. 굽은 길에 있는 것. 그러니까 앞에서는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성실함을 이야기하고, 바로 그렇게 성실한다는 것은, 성실하게 걸어간다는 것은 이게 인격적이고 도덕적인 것이 아니다. 그래서 바로 뒤에서 그 성실하게 걸어간다고 할 때 성실하게 걸어가는 것은 꾸준히 그리고 가는 것을 의미합니다만 사실은 그게 뭐다? 길에서 벗어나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 굽게 행하는 자라고 되어 있는 이 굽게라고 번역한 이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비틀어진 또는 구부러진 길입니다. 그러니까 부유하면서 구부러진 길에 있는 것보다 낫다. 그러니까 뒤에 이제 성실하게 행하는 것과 구부러진 길에 있는 것, 이것을 통해서 그 의미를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실하게 행한다는 것은 뭐겠습니까? 그 길에 있어야 하고요. 곧은 길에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그 길을 쉼없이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반절에서 굽게 행하는 자라고 번역된 이것은 뭐겠습니까? 그 길에 있는 것과 그 길에서 벗어나지 않고 계속 걸어가는 것, 이것이 바로 성실하게 걸어가는 것이다. 그러면 이제 하반절에 부유하면서 굽게 행하는 자라고 번역된 이 부분은 뭐겠습니까? 부유한데 그 길을 따라 걷지 않거나 또 그 길을 따라 걷다가 이렇게 벗어나는 자, 벗어나는 자.
하지만 부유한 자, 이 두 가지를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난과 부의 비교에 있어서는 가난한 것보다는 부가 더 낫겠습니다만은 뒤에서 제시하는 두 번째 기준, 성실하게 행하는 자와 굽은 길에 있는 자, 굽은 길에 있는 자, 이것에 있어서는 바로 성실하게 걸어가는 것이 더 우선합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가 합쳐졌을 때 가난한 것은 부유한 것보다 못한데 바로 뒤에 나와 있는 두 번째 기준, 성실하게 걸어가는 그것이 가난함이나 부유함보다 더 크고 우선적인 가치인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시하는 더 나은 삶, 그것은 성실한 삶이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야 할 때 무엇을 더 우선시해야 하겠습니까? 성실한 삶입니다. 성실한 삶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사람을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시고 살게 하신 바 목적하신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을 그 하나님의 사람의 창조의 목적을 따라 살아가는 그것이 더 나은 삶이요, 잘 사는 것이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의 현실을 들여다봅니다. 과연 그럴까? 과연 그럴까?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만 비교해 보더라도 하나님 말씀이 맞다고 하는 것을 경험적으로 우리가 알아낼 수 있습니다. 40년, 50년 전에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 경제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의 현실과 40, 50년 전에 우리나라를 비교해 보면 이것은 어마어마할 정도로 경제적인 성장을 이뤘지 않습니까? 그럼 그때 비유해서 이건 부유한 정도가 아니라 넘치는 정도가 되었죠. 그런데 이런 경제적이고 물질적인 풍요가 지난 40, 50년간의 이 나라에 하나님의 은혜로 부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세계사에도 유례가 없는 그런 경제적인 모델로서 이제 우리 한국 경제가 이제 사람들에게 연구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뒤에 있는 이 성실하게 걸어가는 것, 이것은 우리의 영적이고 신앙적인 삶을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40, 50년 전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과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을 비교해 보면 이것은 또 반대로 영적으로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피폐해졌고 우리의 신앙생활이 얼마나 왜곡되고 더럽혀졌는지, 굽게 행하는 자, 그러니까 바로 그 구부러진 길, 우리들의 신앙생활과 교회의 현주소, 신자들의 이런 영적인 상태를 보면은 물질적인 풍요와 반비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 40, 50년 전에 우리나라에서의 교회, 그리스도인, 그리고 40, 50년 이후에 그리스도인을 비교해 보면 지금 잠언 28장 6절의 말씀이 진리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물질적으로 풍요함에도 불구하고 정신질환과 온갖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온갖 악한 범죄들, 심지어는 이렇게 우리들이 일상에서 누릴 수 있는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것조차 이제 큰 돈을 들이지 않고서는 얻을 수 없는, 물 한 모금을 제대로 마실 수 있습니까? 하루에 그 보람과 즐거움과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까? 즐거움을 누릴 때 그냥 자연스럽게 언제 어디에서나 누리는 것이 아니라 돈을 들여야 하고 특별한 장소에 가야 하고 특별한 환경을 갖추어야 하고, 이렇게 모든 것이 예전에는 그냥 우리의 자연스러운 일상에 이렇게 햇빛과 공기와 같았던 행복과 즐거움과 기쁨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은 무엇 하나 돈을 들이지 않고는 얻을 수 없는 세상이 됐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필수적인 것들을 그냥 어느 어떤 대가 지불 없이 가정생활과 사회생활, 이런 친구와 아는 동네 사람들과 또 교회의 지체들과 그냥 당연하게 자연스럽게 언제 어디에서나 기본적으로 누리고 있던 이런 것들이 다 박탈당해서 그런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것들을 우리가 누리기 위해서는 돈을 들임으로써 사실은 경제적으로는 엄청나게 부유하게 되었지만 결국 우리가 지불해야 되는 그 대가 지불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지금의 삶이 훨씬 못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애들은, 이 시대의 청소년들은 돈이 없으면 친구를 만날 수도 없고, 돈이 없으면 친구들이 만나도 놀 수도 없고, 또 좋은 컴퓨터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즐거울 수가 없어요. 친구들하고 게임을 하면은 매일 지니까. 또 거기 많은 아이템이라고 하는 것들을 돈을 주고 사지 않으면은 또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없고서는 그 어떤 것도 누릴 수 없는. 아, 보세요. 지금 물도 사 먹지 않습니까? 뭐 이대로 가면 조금 있으면 공기도 사 먹는 게 일반화 된다는 게 이상하지 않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그 집집마다 뭐 지금은 수도관이 있습니다만 훗날 압니까? 산소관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 산소를 정기적으로 마셔야 되고 뭐 이러는 세상이 오지 말라는 법도 없죠. 미래의 전망, 지금처럼 정말 사람들이 이런 자원을 절약하지 않고 흥청망청 이렇게 방탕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면 자원들은 고갈될 것이고, 뭐 자원이라고 하는 게 물뿐만 아니라 공기도 다 포함되죠. 그럼 이런 것들을 또 어떤 정화시설을 거쳐서 집집마다 뭐 그런 산소들이 공급되어야 하고, 밖에 나갈 때는 마치 수중을 탐사하는 다이버들이 산소 탱크를 뒤에 메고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것처럼 이 세상이 그렇게 산소 공급 장치를 달지 않고서는 살 수 없는 세상이 뭐 어렵지 않게 상상이 되거든요. 여러분, 결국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영적인 삶은 하나님 말씀을 따라 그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그것은 결국 현재의 물질적인 세계에서도 그것이 더 낫다고 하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서 성실하게 행하는 것, 다시 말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구약에 있는 율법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주셨던 새 계명을 지키며 살아가는 그것이 무엇보다 우선하는 가치이며, 그렇게 살아가는 그것이 더 나은 삶이라고 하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예수님을 닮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는 영적인 진전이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눈에 보이는 세상과 육체로 느끼는 편안함과 즐거움만을 위하여 살아가던 저희들이 눈에 보이지 않고 감각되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게 하신 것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는 삶이 또한 이 세상을 더욱 온전케 하며 거룩하게 하는 줄 믿사오니 이 세상의 흥망성쇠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달려있음을 자각하게 하셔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최고의 선을 추구하며 살아감으로 이 세상도 악이 선으로 바뀌며 추하고 더러운 것들이 아름답고 정결케 되어가는 표적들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